저번 영상에서 그날그날 단타칠 종목을 그리고 신고가를 뚫어주는 종목을 이렇게 관심 종목으로 분류하여서 매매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는데 반응이 좋아서 또 올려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매일매일 시장이 끝나고 하루하루 업데이트를 하는데 저번 영상의 마지막에 기준으로 종목들을 이렇게 모아보았습니다. 잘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번에 이렇게 분류하는 종목은 무조건 매수하는 게 아니고 항상 고점을 뚫어줄 것 같을 때 매수하여서 자신의 그릇대로 먹고 나오는 방법입니다. 보통 적어도 1, 2%는 주기 때문에 스캘퍼들도 많고 1, 2%면 충분히 안정성 있고 그냥 먹고 나가면 끝이니까 1, 2% 떼는 게 어찌 보면은 확실한 종목에서 1, 2%를 떼고 나가는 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습니다. 이거의 장점은 오를 때만 접근을 하기 때문에 그냥 사가지고 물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엑셈도 여기 이날 6%까지 시세를 주었고 고점을 뚫으려 하면은 항상 한 번쯤 올라줍니다. 이거는 아예 여기서 고점을 뚫으려고 시도를 못했기 때문에 이런 건 매수를 안 하고, 지금 보시면 이것도 고점을 다시 뚫으려고 안 했죠. 계속 음봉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진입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나중에 혹시나 나중에라도 장중에 갑자기 오전장에 이렇게 사거래일 동안 변동성이 많이 없이 눌렸잖아요. 10% 오르고, 이런 경우에는 만약 오전장 중이나 장중에 갑자기 3% 이상 오른다 이러면 다시 뚫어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장중에 갑자기 이게 3% 정도 올라오고 거래량이 30만 주 이렇게 20만 주, 30만 주 쌓인다 이러면은 그때 바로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시세를 안 주면은 그냥 매수를 안 하고, 이 뉴트리도 분류를 해놨었는데 고점을 뚫으니까 이 11%까지 시세를 줬죠. 그리고 꾸준히 오르고 있습니다. 가끔씩은 이렇게 모바일 리더처럼 대박주가 나오기도 합니다. 기가레인도 고점을 뚫어주니까 결국에 15%까지 시세를 주었습니다. 이렇게 다 움직임들을 봤을 때 한번 해먹고 길게 꼬리를 남기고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건 무조건 고점을 뚫고 시세를 줄 때는 단 1%라도 먹고 나가라, 이게 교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것도 역시 뚫어주고, 웬만하면은 이렇게 갑자기 터진 종목들이 한번 쉬었다가 오를 때 웬만하면 단타로 먹을 자리를 주거든요. 그 먹을 자리를 주는데 사람의 욕심에 따라서 그 수익을 주는데도 못 먹고 계속 오르겠다 이렇게 버티다가 그 수익이 오히려 마이너스가 돼서 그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거는 자신의 욕심에 따라서 수익이 결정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잘 오르고, 이거는 핸디소프트는 왜 분류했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한번 올랐다가 바로 내리죠. 반등하는 것도 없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마 장대 양봉에 분류를 해놨을 것 같고, 이것도 고점을 그 다음날에 여기서 시작해서 고점을 뚫어주니까 13%까지 올랐다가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종목들이 줄 때는 시세를 시원시원하게 주는 것 같아요. 머큐리도 13%까지 올랐죠. 그리고 순식간에 내려왔고, 보통 이런 것들은 그냥 저처럼 단타로 무조건 고점을 뚫을 것 같으면 시세를 줄 때 먹고 나오는 게 가장 마음이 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들은 오래되었으니까 제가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하는데 다시 한번 분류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다 지워버리고 새로운 종목들을 이렇게 분류를 할 텐데, 요즘에 시장이 한번 폭락장이 왔다가 한번 무너졌다가 다시 반등을 했습니다. 양매수가 들어오면서 또 반등을 했고, 지수가 최근에 계속 올랐는데, 여기서 계속 올랐는데 한번 쉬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을 위한 조정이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바로 여기를 복구한다면 이제 코스닥이 훨훨 날아갈 준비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 다시 여기 이 양봉이 밑에까지 꺾이면 다시 황금선을 깨는 거고, 이게 정말 움직이는 게 단순합니다. 그러면 종목들을 분류하면 일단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분류를 하고, 이게 오늘 엄청나게 올랐죠. 10% 정도 올랐는데 10% 정도 오르면서 장 마감하고 배당에 의한 추가 상장 공시 때문에 시간의 거래 이렇게 75,100원 약 1.5% 이상 빠졌다가 그대로 거의 보합 가까이 반등을 해서 마감을 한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외국인이 정말 강하게 들어왔고 50만 주 가까이 들어오고 기관까지 합세를 하였기 때문에 그 다음 거래일에서도 뭐 이런 공시가 있지만, 이런 추가 상장이라는 주식 배당 공시가 있지만 그냥 일시적인 쇼크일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외국인이랑 기관이 포지션만 유지해준다면 충분히 이번 상승으로 본격적인 코스닥의 상승을 견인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분류를 해놓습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들, 이것도 고점을 오늘 뚫고 윗꼬리가 많이 달렸는데 그래도 장중에 혹시나 또 돌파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거래량이 짱짱한 것들과 거래대금이 짱짱한 것들은 분류를 해줍니다. 에스넷도 먹고 나왔지만 일단 이미 한번 쉬어갔다가 쉬는 것도 좀 부담스럽게 쉬었고 시세를 이미 상한가 가까이 주었기 때문에 이거는 뭐 더 오른다 해도 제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는 관심 종목에 분류하지 않습니다. 이런 키이스트도 엄청나게 한방 시세를 많이 주고선 엄청나게 내렸죠. 5,100원까지 갔다가 4,100원까지 내렸습니다. 거의 20%가 한방에 내린 건데 뭐 이제는 관심 종목에 추가하는 것보다 그냥 다른 종목을 찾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래가 터진 것들은 일단 분류를 했다가 그냥 떨어지면은 신경 쓸 필요도 없고, 고점을 뚫을 것 같으면 아니면 고점에 한 3% 정도 근접을 했을 때 그때 진입을 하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이런 건 일단 분류를 해주고, 그리고 이글벳 이런 거 한번 눌렸거든요, 상한가 뒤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일단 지켜보다가 이 가격에서 마감했는데 장중에 순식간에 올라와서 이걸 뚫어줄 것 같으면 그때 진입을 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분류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괜찮은 고점을 뚫고 괜찮은 거래가 나온 종목들은 웬만하면 분류해줘서 다시 뚫을 것 같을 때 그때 진입을 하면 되기 때문에 분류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상한가 뒤에 이틀 동안 눌리고 이날 하락을 안하고 상승으로 버텨주었고 시간의 거래에선 1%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한 2,700원 가까이 오르면 그때 진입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나무기술이 좀 단기에 너무 많이 주어서 이거는 거래량도 많고 좋긴 하지만 일단 분류를 해놓고 이거는 약간 매매하기가 무섭습니다. 단기간에 많이 주었고 윗꼬리도 많이 달리고 꼬리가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순식간에 변동성이 일어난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런 건 혹시나 매매할 때는 이 변동성을 보고 상당히 조심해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분류를 하더라도 제가 분류가 다 안 되고선 또 사람들 기준마다 다 다르고 이게 몇 개의 종목을 놓칠 수 있지만 이렇게 분류하는 것만 지켜보더라도 충분히 뛰어오르는 종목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놓친 종목이라도 분류를 하셔서 잘 대응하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실 겁니다. 이런 종목은 좀 힘들더라고요. 계속 차트는 좋은데 거래가 이렇게 원래 없었는데 터져도 100만 주도 안 되는 거, 이런 것들은 좀 보고 있으면 지루하거든요. 지루하고 괜히 조급해지고 이러기 때문에 저런 것들은 제외합니다. K사인은 요즘에 9천만 주 거래량 뒤에 이틀 동안 좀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또 버텨줬기 때문에 오늘 그 금요일날 7%까지 떨어졌다가 그나마 밑꼬리로 반등을 했기 때문에 일단 분류를 해줍니다. 이거는 1870원을 복구한다면은 그때 다시 고점을 뚫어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다시 뚫어준다면 거래량이 한 4천만 주 이상 터질 거거든요. 분명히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집중적으로 관찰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종목들을 분류해서 자신이 원하는 그림대로 어떤 가격을 뚫어준다 이러면 그때 진입을 해서 줄 때 먹고 나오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만약 들어갔다가 바로 눌리거나 시세를 못 준다 하면은 손절가를 자신만의 2, 3% 정도 잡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고, 고점을 뚫으려 했는데 못 뚫리고 그대로 만약 뭐 이런 종목을 매수해서 고점 5,650원 3% 전인 한 5,500원쯤에 매수를 했다. 이쯤에 매수를 했다 이러면 이때 고점을 확 뚫었다. 그러면은 근데 뚫자마자 변동성이 커서 5,500원으로 다시 내려왔다. 이럴 때는 본전이라도 찾고 바로 도망가야 됩니다. 시세를 못 주고 고점을 뚫었는데 바로 시세를 못 주고 바로 내려온다는 건 더 최악의 상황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본전이라도 찾고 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분류를 간단하게 해주었으면 그냥 시장에서 편하게 뭐 모니터 두 대 쓰시는 분들은 다른 화면에 넣어 놓고선 편하게 관찰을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분류를 해봤는데 이제 이런 것들은 분류할 지금 단계가 아니죠. 이미 다 해먹고 뭐 더 오를 수도 있겠지만 내 영역이 아니다 생각하고 더 이상 접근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뭐 셀트리온도 셀트리온 헬스케어랑 같기 때문에 저는 셀트리온보다 코스닥 견인을 할 가능성이 높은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분류를 했습니다. 뭐 같이 봐주면 좋고요. 이것도 괴물 거래량이 나오기 때문에 마니커가 이거는 분류를 필히 해줍니다. 이거는 시장에서 뭐 매매를 안 하더라도 또 혹은 매매할 게 없을 때 그냥 연습 삼아서 호가창을 본다면은 큰 도움이 됩니다. 또 너무 많으면은 너무 복잡하니까 대충 10개 정도, 10개, 15개 이렇게 분류를 해놓고 보신다면은 문제는 없을 겁니다. 삼성바이오도 바닥을 찍고 다시 슬슬 셀트리온과 시동을 거는 상태네요. 이런 것들은 일단 분류를 하고, 이 정도까지 분류를 하고 지켜본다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주식을 매매하는 기준은 정말 간단합니다. 이렇게 장이 끝나고 분류를 해놓고 자신이 원하는 기준을 만들어 놓고 그 기준에 적합할 시에 매수를 하는 거지, 그냥 아무거나 잡아가지고 매수하는 것보다 계획을 세우고 이게 이 가격을 뚫어주면 매수하겠다, 뚫었는데 어떻게 되면 바로 손절을 하겠다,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진입한다면 분명히 수익률이나 승패에 대한 승률에 대해서도 좀 더 수익을 볼 가능성이 더 높아질 겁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